옛날 옛날에 금실 좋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쭈그렁쭈그렁 쭈그러지고 할머니는 꼬부랑꼬부랑 꼬부라졌지만 늘 서로를 위해주며 다정하게 지냈지요. 아이고, 고마운 우리 영감. 아이고, 어여쁜 우리 할멈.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가진 것은 없어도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와 할머니에게는 걱정이 하나 있었어요. 이제나 저제나 하고 기다렸지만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자식을 얻지 못한 거예요. 에이구, 금쪽 같은 자식 하나 있었으면, 내 자식 한번 품에 안아보았으면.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한숨을 내쉬며 뛰어노는 동네 아이들을 시름없이 바라보았어요. 어느 날 할아버지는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서 쿵! 쿵! 부지런히 도끼질을 했어요. 그런데 나무를 얼마 하지도 않았는데 기운이 쭉 빠지고 말았어요. 이젠 늙었어. 도끼질도 힘에 부치는군. 할아버지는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그러고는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이마에 맺힌 땀을 닦았지요. 그때 어디선가 삐정삐정 삐비정 하고 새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허, 새 소리가 참 곱기도 하다. 어디서 나는 거지? 할아버지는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살피다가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파랑새를 발견했어요. 오, 너로구나. 다리는 다 나았니? 할아버지는 파랑새를 단박에 알아보고 반가워했어요. 얼마 전에 파랑새의 부러진 다리를 고쳐주었거든요. 파랑새는 대답이라도 하듯 까딱까딱 고개짓을 하더니 숲속으로 포르르 날아갔어요. 그런데 파랑새가 하는 짓이 참 이상하지 뭐예요. 조금 날아가다가는 뒤돌아보고 또 조금 날아가다가는 뒤돌아보고 자꾸자꾸 뒤돌아보는 게 아니겠어요? 옳거니 나더러 따라오란 말이구나. 이번에 또 무슨 일이 생긴 거니?
할아버지가 뒤따라가자 파랑새는 팔랑팔랑 날개짓을 하며 하염없이 날아갔어요. 구불구불한 산길을 돌아 높고 낮은 산봉우리를 지나 할아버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파랑새를 따라갔지요. 마침내 파랑새는 작은 샘물가에 내려앉았어요. 이런 곳에 샘이 있었군. 목마르던 참인데 잘됐다. 할아버지는 차가운 샘물을 벌컥벌컥 들이켰어요. 속이 시원하고 기운이 불끈불끈 솟는 듯 했지요. 그 순간 할아버지는 몸이 이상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 고개를 숙여 몸을 이리저리 살폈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거칠거칠한 손등에 오동통 살이 오르고 희끗희끗한 수염이 점점 까매지지 않겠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할아버지는 얼른 얼굴을 쓰다듬어 보았어요. 쭈글쭈글한 주름살 대신 탱글탱글한 살갗이 만져졌어요. 할아버지는 구르듯이 산에서 내려와 집으로 뛰어들어가며 소리쳤어요. 할멈! 할멈! 나 좀 보구려! 아이고 머니나 깜짝이야. 댁은 니시오? 할머니가 화들짝 놀라며 물었어요. 나야 나! 임자 영감이란 말이오. 할아버지는 산에서 겪은 일을 죄다 말했지요. 할머니는 너무 놀라 입이 딱 벌어졌어요. 다음 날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둘러업고 어제 갔던 샘물을 찾아갔어요. 할멈, 이게 바로 그 샘물이라오. 할머니는 샘물을 꼴깍꼴깍 마셨지요. 그러자 할머니도 허리가 꼿꼿해지더니 살결이 뽀얗고 뺨이 발그레한 새색시가 되었어요. 얼씨구나 좋다, 절씨구나 좋아. 나는 새신랑이 되고 할멈은 새색시가 되었네. 한편 이웃 마을에는 욕심쟁이 영감이 살았어요. 욕심쟁이 영감은 어찌나 마음보가 고약한지 남잘 되는 꼴은 절대 보아 넘기지 못했어요. 우리 집 나무보다 옆집 나무 감이 더 많이 열렸잖아. 아이고 배 아파. 아이고 배 아파. 욕심쟁이 영감은 배를 끌어안고 대굴대굴 굴렀어요. 그러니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젊어졌다는 소문을 듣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지요. 욕심쟁이 영감은 한달음에 할아버지네 집을 찾아갔어요. 무슨 수로 그렇게 젊어진 게요?
나도 젊어져야겠으니 방법 좀 가르쳐주오. 욕심쟁이 영감은 괜히 소리를 버럭버럭 질렀어요. 마음씨 착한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두말 않고 샘물이 있는 곳을 알려주었지요. 해가 설핏 기우는 줄도 모르고 욕심쟁이 영감은 불이 나게 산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더니 밤이 미슥하도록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설마 무서운 산짐승을 만난 건 아니겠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걱정으로 밤을 꼬박 샜어요. 그러고는 날이 밝자마자 서둘러 샘물가로 갔지요. 샘물가에 다다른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웬 아기가 바동거리며 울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응애, 응애, 응애. 아니, 아기 혼자 이런 데서 웬일일까요? 욕심쟁이 영감이 샘물을 너무 많이 마셔 갓난아이가 되어버렸나 보. 어머나, 이 일을 어쩌지요? 우리가 이 아이를 잘 기릅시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기를 안고 산을 내려왔어요. 그 뒤 아기는 어떻게 되었느냐고요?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따뜻한 사랑 속에 마음씨 착하고 반듯한 아이로 자라났어요. 그렇게 세 식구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